선생님들, 요즘 세수하고 수건으로 물기 닦자마자 얼굴이 꽉 조여오는 속당김 분명히 느껴지시죠? 지금 이 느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이 건조함이 선생님 얼굴에 시커먼 검버섯을 찍어내고 깊은 주름 골짜기를 파버리는 노화 폭탄이기 때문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탱탱하던 포도알도 수분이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쪼글쪼글한 건포도가 되죠? 우리 피부도 똑같습니다. 속이 마르면 피부가 종이장처럼 얇아져서 표정 지을 때마다 접히는 대로 굵은 주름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게다가 피부는 물이 부족하면 스스로를 지키려고 멜라닌 색소를 뿜어내서 얼굴을 시커멓게 뒤덮어 버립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렇게 이미 쭈글쭈글해지고 얼룩진 피부에는 아무리 30만 원짜리 크림을 발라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무너진 벽에 페인트 칠만 하는 꼴이니까요. 무너진 곳은 채워야 하고 얼룩진 곳은 지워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화장품이 아니라 진짜 피부 보약을 준비했습니다. 돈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쓰레기라고 버렸던 귤껍질과 냉장고 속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귤껍질 속의 노란 에너지가 검버섯을 지우개처럼 지워주고 푹 꺼진 주름 사이사이에 영양분을 시멘트처럼 꽉 채워줍니다. 오늘 딱 15분만 투자해 보세요. 내일 아침 다림질한 것처럼 팽팽하고 뽀얘진 얼굴을 보게 되실 겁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주름 펴고 검버섯 지우러 가보실까요? 그런데 선생님들, 막상 냉장고 문을 열어보고 그 흔하디 흔한 하얀 요거트통 하나 덩그러니 놓여 있는 걸 보시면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고작 이거야? 내가 먹다 남은 이 2,000원짜리 요거트로 내 깊은 주름이 펴진다고? 이 양반이 지금 장난하나? 하면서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시겠죠. 방금 제가 30만 원짜리 크림보다 이 2,000원짜리 요거트가 낫다고 말씀드렸을 때 혹시 콧방귀 끼지 않으셨나요? 에이, 말도 안 돼. 고작 먹는 걸로 피부가 좋아진다고? 유튜브니까 또 과장하는 거지 하고요. 저도 다 압니다. 그 의심 100번 1000번 이해하고 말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평생을 그렇게 학습받으며 살아왔잖아요. 비싼 게 좋은 거다, 싼 게 비지떡이다. 이런 말들이 뇌리에 박혀서 내 소중한 얼굴에 바르는 건 무조건 백화점 1층에 있는 비싸고 유명한 브랜드 거 써야 마음이 놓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늘 그 고정관념을 아주 산산조각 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화장대 위에 수십만 원짜리 영양크림, 아이크림, 탄력 앰플 줄지어 세워두셨나요? 그거 바르실 때 어떠세요? 바르는 순간에는 번들번들하니 광이 나는 것 같지만 다음날 아침에 세수할 때 보면 미끈거리는 느낌만 들고 얼굴 당기는 건 똑같지 않으시던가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화장품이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화장품 회사가 거짓말을 한 것도 아니에요. 범인은 바로 우리 선생님들의 피부 상태, 정확히 말하면 피부 겉면을 덮고 있는 두꺼운 가죽 때문입니다. 제가 이해하기 쉽게 딱 하나만 여쭤볼게요. 우리 댁의 베란다 방충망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래돼서 먼지 끼고 기름때가 잔뜩 껴서 구멍이 꽉 막힌 방충망 말이에요. 거기다가 아무리 시원하고 맑은 바람을 선풍기로 쏘아댄들 그 바람이 집 안으로 들어올까요? 절대 안 들어오죠. 오히려 먼지만 풀풀 날리고 턱 막혀 버리잖아요. 지금 60대 이후 우리 선생님들의 피부가 딱 이 상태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세포가 죽어서 떨어져 나가야 하는데 노화가 오면 이 놈들이 떨어져 나갈 힘도 없어서 피부 표면에 딱지처럼 들러붙어 버리거든요. 이걸 전문 용어로 과각질화라고 하는데 어려운 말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얼굴 전체가 마른 오징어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른 오징어에다가 아무리 비싼 참기름, 들기름 발라보세요. 그게 오징어 속으로 스며듭니까? 겉에서만 번들거리고 손에 묻어나기만 하죠. 지금 선생님들이 매일 밤마다 그 비싼 크림을 바르는 게 딱딱한 마른 오징어에 참기름 바르는 거랑 똑같은 행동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베개 커버만 비싼 화장품 먹고 호강하고 정작 피부 속은 목이 말라서 쩍쩍 갈라지는 가뭄 상태가 계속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 선생님들 억울해 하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아니, 나는 비싼 거 바르지도 않고 가만히 있었는데 왜 내 피부가 오징어 짝이 됐냐? 하시겠죠. 범인은 바로 선생님들의 잘못된 목욕 습관에 있습니다. 제가 딱 두 가지만 여쭤볼게요. 가슴에 손을 얹고 대답해 보세요. 혹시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에 몸 푹 불린 다음에 이태리 타월로 얼굴 벅벅 미는 거 좋아하시죠? 그 누런 때가 국수 가닥처럼 밀려 나와야 아, 오늘 씻었다 하고 개운해 하시잖아요. 그리고 세수할 때 찬물은 추우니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끈한 물로 어우 시원하다 하면서 헹구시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바로 선생님 얼굴을 가죽 구두처럼 딱딱하게 만든 주범입니다. 우리 피부 표면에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기름막, 그러니까 천연 보호막이 있거든요. 이게 수분이 못 날아가게 막아주는 댐 역할을 하는데 이태리 타월로 벅벅 밀고 뜨거운 물로 지지면 이 댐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보호막이 사라진 피부는 살겠다고 발버둥 치면서 껍질을 더 두껍게, 더 딱딱하게 만들어 버려요. 주인님이 또 나를 공격할 테니까 갑옷을 입자 하고 방어 태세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껍질이 두꺼워서 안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부터 당장 때수건은 발뒤꿈치에만 양보하시고 세수는 제발 미지근한 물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지금부터 할 요거트 요법이 제대로 먹혀 들어갑니다. 제 얘기를 듣고 찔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제 지인 중에 지춘자 여사님이라고 계세요. 이분이 별명이 홈쇼핑 귀신이거든요. 텔레비전 보다가 쇼호스트가 어머님 지금 주문 폭주입니다. 매진 임박. 이러면 손이 벌벌 떨리면서 전화기를 드는 분이에요. 지난달에도 무슨 줄기세포 배양액이 90% 들어갔다는 30만 원짜리 앰플 세트를 덜컥 사신 겁니다. 그리고는 이 비싼 걸 샀으니 내 얼굴도 20년은 젊어지겠지 하는 기대감에 밤마다 얼굴이 하얗게 덮일 정도로 듬뿍 바르셨대요. 그런데 일주일 뒤에 저를 찾아오셨는데 얼굴이 울긋불긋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좋다는 거 발랐는데 왜 좁쌀 같은 게 올라오고 화장도 다 뜨냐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돋보기로 피부를 딱 들여다보니까 세상에, 모공 입구가 묵은 각질로 꽉 막혀 있는데 그 위에 기름진 앰플을 시멘트 바르듯이 덮어버리니까 피부가 숨을 못 쉬어서 뼛속까지 화가 난 상태더라고요. 비싼 돈 쓰고 피부 망치는 전형적인 나쁜 예시죠. 이게 남의 얘기 같으세요? 아침에 화장할 때마다 파운데이션이 때처럼 밀려 나오거나 오후만 되면 화장이 모공에 끼어서 지저분해 보인다면 선생님도 이미 지춘자 여사님과 똑같은 상태이신 겁니다. 반면에 바로 옆 동네에 사시는 71세 강말순 여사님은 좀 다르셨어요. 이분은 형편이 넉넉지 않아서 비싼 화장품은 꿈도 못 꾸시는 분이었거든요. 대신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요거트 요법을 꾸준히 하셨는데 어느 날 뵈니까 얼굴에서 진짜로 속광이 나는 겁니다. 무슨 조명 켜놓은 것처럼요. 비결을 여쭤보니 별거 없대요. 그냥 마트에서 파는 플레인 요거트 사다가 세수하듯이 발랐을 뿐이래요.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나옵니다. 도대체 2,000원짜리 요거트가 30만원짜리 크림보다 왜 더 강력할까요? 바로 요거트 속에 들어있는 젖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 피부한테는 아주 기가 막힌 청소부거든요. 아까 제가 피부가 마른 오징어 같다고 했잖아요. 죽은 세포들이 서로 접착제처럼 딱 붙어서 안 떨어지는 건데 요거트의 젖산이 이 접착제를 살살 녹여버립니다.
때밀이 수건으로 빡빡 미는 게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굳은 살을 녹여서 문을 열어주는 거죠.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딱딱하게 굳은 흙바닥에 물을 부으면 물이 그냥 흘러가 버리지만 쟁기로 흙을 갈아엎어서 부들부들하게 만든 다음에 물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 흙이 물을 쫙 빨아들이잖아요. 요거트가 바로 그 쟁기질을 해주는 겁니다. 꽉 닫힌 피부 대문을 활짝 열어주니까 그 뒤에 들어가는 영양분이 진피층까지 고속도로를 타고 들어가는 거죠. 게다가 요거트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B가 들어있는데 이게 또 피부 재생시키는 데는 보약이거든요. 죽은 껍질은 벗겨내고 그 자리에 새살이 돋아나게 먹이까지 주니까 피부가 안 좋아질래야 안 좋아질 수가 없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남자지만 건강 연구한답시고 이것저것 다 해보잖아요. 처음에 이 요거트 팩 좋다길래 에이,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되지 했거든요. 그런데 아내 몰래 화장실에서 딱 한 번 해보고 나서 제가 무릎을 탁 쳤습니다. 세수하고 거울을 보는데 깐 달걀처럼 매끈매끈한 게 제 얼굴이 아닌 줄 알았다니까요. 자, 원리는 이제 아시겠죠? 비싼 거 바르기 전에 닫힌 문부터 열어야 한다는 거. 그리고 그 열쇠가 바로 요거트라는 거. 그런데 선생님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거트만 발라도 좋지만 여기에 이것을 섞으면 효과가 10배, 아니 100배 강력해집니다. 제가 오늘 우리 선생님들 고민별로 맞춤 처방을 딱 세 가지 준비했거든요. 나는 볼살이 푹 꺼져서 불쌍해 보인다 하시는 분, 기미랑 검버섯 때문에 낯을 못 들겠다 하시는 분, 그리고 불독처럼 처진 턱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 각각 넣어야 할 재료가 다릅니다. 이 재료들 전부 주방 찬장 열면 바로 나오는 것들이니까요. 메모지랑 펜 딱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자, 볼펜 딱 드셨죠? 그런데 선생님들, 급하다고 무작정 재료부터 섞으시면 안 됩니다. 재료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타이밍이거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루틴은 아주 영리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진짜 알짜배기 실전 강의 들어갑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급하다고 무작정 재료부터 섞으시면 안 됩니다. 재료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타이밍이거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루틴은 아주 영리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식하게 매일 하지 않습니다. 딱 월, 수, 금. 일주일에 딱 3일만 투자하는 징검다리 루틴으로 갈 겁니다.
매일 하실 필요도 없어요. 오히려 매일 하면 피부가 체합니다. 우리 피부도 근력 운동이랑 똑같아서 영양분 쫙 빨아먹고 쉴 수 있는 휴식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격일로 딱 3번만 저랑 같이 호흡 맞춰보세요. 일주일 뒤에 세수하다가 거울 보고 악 하고 소리 지르시게 될 겁니다. 너무 놀라서요. 자, 그럼 대망의 첫째 날 월요일 루틴부터 시작해 볼까요? 월요일은 우리 얼굴에 빵빵한 볼륨을 채워 넣는 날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거울 보면서 제일 속상할 때가 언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글자글한 주름보다 더 서러운 게 바로 꺼진 볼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젊었을 때는 제발 젖살 좀 빠졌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막상 나이 드니까 이 볼살이 썰물처럼 빠지면서 광대뼈는 툭 튀어나오고 볼은 홀쭉하게 패이잖아요. 이게 사람을 참 없어 보이게 만들고 가만히 있어도 너 어디 아프냐? 고생 많이 했나 봐 이런 소리 듣게 만들거든요. 이게 다 폐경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피부를 지탱하던 콜라겐 공장이 문을 닫아버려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는 이 빠져나간 여성 호르몬을 피부에 직접 들이부어 줄 겁니다. 준비물은 요거트와 콩가루입니다. 집에 콩가루 없으시면 미숫가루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황금 비율이 있습니다. 요거트 2스푼에 콩가루 1스푼입니다. 너무 묽게 하면 얼굴에 올렸을 때 주르륵 흘러내려서 옷 다 버리고 난리 나거든요. 숟가락으로 저었을 때 약간 뻑뻑하다 싶을 정도로 마치 된장 덩어리처럼 꾸덕꾸덕한 농도로 맞추셔야 합니다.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데 이게 피부 속 빈 곳을 시멘트처럼 꽉 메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르면 피부가 지지대가 생겼네? 하고 탄력을 되찾기 시작하는 거죠. 바르실 때는 손가락이나 팩붓을 이용해서 볼부터 시작해서 이마, 턱 순서로 도톰하게 올려주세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립니다. 콩가루가 마르면서 피부에 딱 달라붙는데 나중에 씻을 때 그냥 손으로 벅벅 문지르면 피부 상합니다. 15분 뒤에 미지근한 물을 얼굴에 끼얹어서 팩을 불려주세요. 마치 냄비에 눌러붙은 누룽지 불리듯이요. 그 다음에 살살 롤링하면서 씻어내시면 콩가루 알갱이가 자연스럽게 각질 제거까지 해줘서 일석이조거든요. 아, 그리고 혹시 콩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콩가루 대신 율무가루 쓰셔도 효과 기가 막히니까 참고하세요. 자, 하루 쉬고 수요일입니다.
볼살을 채웠으니 이제는 얼굴에 덕지덕지 붙은 얼룩을 지워야겠죠. 우리 선생님들 거울 보실 때마다 한숨 나오는 이유 1순위 바로 기미랑 검버섯, 잡티잖아요. 이걸 레이저로 지지고 태우고 하시는데 뿌리를 안 뽑으면 잡초처럼 또 올라옵니다. 수요일에는 피부 속 멜라닌 공장의 스위치를 아예 꺼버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준비물은 요거트, 쌀뜨물, 그리고 밀가루입니다. 비율은 요거트 2, 쌀뜨물 1, 밀가루 1입니다. 여기서 쌀뜨물 만드는 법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갑시다. 농약 묻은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씻은 물은 과감하게 버리세요. 먼지랑 이물질 다 떠내려가게 하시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씻은 뽀얀 물을 종이컵 반 컵 정도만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요거트 2스푼 넣으시고 농도 조절용으로 밀가루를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주세요. 부침개 반죽 정도 농도가 딱 좋습니다. 이 쌀뜨물에는 이노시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비유하자면 이게 기미 지우개입니다. 검은 색소를 만드는 공장 가동률을 30% 이상 뚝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별표 5개 치세요. 이 쌀뜨물 팩은 무조건 기필코 해 떨어진 밤에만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거 낮에 바르고 햇빛 보시잖아요? 쌀뜨물 성분이 자외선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서 오히려 기미가 더 새카맣게 올라옵니다. 기미 없애려다 기미 더 달고 오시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저녁 드시고 설거지 다 끝내신 뒤에 커튼 치고 형광등 아래서 하세요. 그리고 팩하실 때 얼굴에서 물 떨어지는 거 싫으신 분들은 집에 굴러다니는 거즈나 얇은 화장솜을 얼굴에 먼저 붙이시고 그 위에 팩을 덧바르세요. 그러면 흐르지도 않고 나중에 떼어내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수요일 밤은 내 얼굴을 쌀밥처럼 뽀얗게 만드는 날이라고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불금 금요일입니다. 월요일에 채우고 수요일에 지웠다면 금요일은 당겨 올리는 날입니다. 나이 들면 중력을 못 이겨서 턱살이 축 처지고 심술보처럼 불독살이 내려오잖아요. 금요일에는 이 늘어진 피부에 아주 강력한 천연 코르셋을 입혀줄 겁니다. 준비물은 요거트 1스푼에 달걀흰자 하나입니다. 노른자는 드시거나 강아지 주시고 흰자만 분리하세요. 그리고 이걸 그냥 섞지 마시고 팔이 좀 아프시더라도 거품기나 젓가락으로 미친 듯이 저어서 하얗게 거품을 내주세요. 이 거품이 핵심입니다. 거품 낸 흰자에 요거트를 섞어서 얼굴에 바르고 15분 정도 있어 보세요. 처음엔 시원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이 조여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누가 양쪽 귀를 잡고 얼굴 가죽을 팽팽하게 당기는 것처럼 아주 짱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게 바로 흰자에 들어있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이 마르면서 늘어진 모공과 피부를 강제로 끌어올리는 중인 겁니다. 여기서 돌발 상황 대처법 나갑니다. 어우, 나는 달걀 비린내 나서 토할 것 같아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죠. 그런 분들은 집에 있는 레몬즙이나 식초 딱 한 방울 아니면 녹차 가루 한 꼬집만 섞어보세요. 비린내는 싹 사라지고 레몬의 비타민C 때문에 미백 효과까지 덤으로 얻어갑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경고 하나. 이 달걀 팩 바르시고 나서는 절대 웃거나 말하지 마세요. 팩이 마르면서 피부를 꽉 잡고 있는데 거기서 웃어버리면 그 모양 그대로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15분 동안은 도 닦는 마음으로 가만히 계셔야 합니다. TV에서 웃긴 장면 나와도 참으세요. 씻어내실 때는 꼭 찬물로 마무리해서 조여진 모공을 확 닫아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진짜 턱선에 베일 정도로 날렵해진 내 얼굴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떠세요? 월요일엔 콩가루로 채우고 수요일엔 쌀뜨물로 지우고 금요일엔 달걀 흰자로 당기고 생각보다 너무 쉽고 재료비도 거의 안 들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이 디테일한 꿀팁들까지 챙겨서 하신다면 그 효과는 수십만 원짜리 에스테틱보다 낫다고 제가 자부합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들 이렇게 팩만 하고 그냥 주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무리를 제대로 안 하면 도로아미타불이거든요. 마지막 활용점정 딱 30초만 더 투자하면 되는 결정적인 꿀팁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주변 지인들에게 알려드려 보면요. 꼭 일주일 뒤에 찾아와서 야, 내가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왜 얼굴이 더 뒤집어졌냐 하고 울상을 짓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제가 깜짝 놀라서 얘기를 들어보면 100이면 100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의욕이 앞서다 보면 저지르기 쉬운 치명적인 실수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 모르고 시작하시면 차라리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그래서 노파심에 먼저 딱 정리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시는 오해, 선생님, 저는 마음이 급해서 그런데 월수금 말고 매일 하면 안 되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 아무리 몸에 좋은 산삼도 삼시세끼 그것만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배탈 나고 설사합니다. 피부도 똑같아요. 우리가 지금 하려는 건 피부에 고농축 영양분을 강제로 밀어넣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이걸 매일 한다? 피부가 제발 그만 좀 줘 하고 체해버립니다. 이걸 영양 과잉이라고 하는데 오히려 좁쌀 여드름이 나고 피부 장벽이 무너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피부가 숨 쉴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딱 월, 수, 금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 실수, 귀찮으니까 요거트, 콩가루, 쌀뜨물, 달걀 흰자 몽땅 다 섞어서 한 번에 바르면 안 되나요? 이것도 절대 안 됩니다. 제발 부탁드리는데 얼굴에 비빔밥 해 드시지 마세요. 재료마다 성질이 다 다릅니다. 콩가루는 채워주는 애고, 쌀뜨물은 씻어내는 애고, 흰자는 당기는 애예요. 이걸 다 섞어버리면 피부가 도대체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거야? 하고 혼란스러워합니다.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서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고요. 한 놈만 패는 전략 아시겠죠? 하루에 딱 한 가지 고민만 해결하는 겁니다. 자, 이제 실수할 일은 없으시겠죠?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 단계 활용점정이 남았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우리가 한 건 피부에 좋은 밥을 잔뜩 떠먹여준 것뿐입니다. 그런데 밥만 먹여놓고 방문을 활짝 열어두면 어떻게 될까요? 밤사이에 그 귀한 수분이랑 영양분이 공기 중으로 싹 날아가 버립니다. 도둑 맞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좋은 성분들이 밖으로 못 도망가게 문을 꽉 걸어 잠그는 자물쇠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자물쇠 역할을 하는 게 뭐냐? 수십만 원짜리 수분 크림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들 댁에 무조건 하나씩은 있는 거, 옛날에 손발 트면 바르던 그 투박한 파란 통, 바로 바세린입니다. 에이, 그 끈적거리는 걸 얼굴에 어떻게 발라? 베개에 다 묻고 난리 나는데? 하고 질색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맞아요. 저도 끈적이는 거 딱 질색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세린을 수분 감옥으로 만드는 아주 기가 막힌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절대로 듬뿍 퍼서 바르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모공 막혀서 오히려 트러블 납니다. 딱 쌀알 크기만큼만 푸세요. 정말 요만큼만 있어도 됩니다. 세수하고 나서 얼굴에 물기가 촉촉하게 남아있을 때 혹은 평소 쓰시는 로션을 바르신 직후에 손바닥에 이 쌀알만큼 덜어서 비비세요. 손바닥 열기로 바세린을 녹여서 아주 얇게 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얼굴을 문지르지 마시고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밀폐요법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얼굴에 투명한 비닐 랩을 한 장 씌우는 거랑 똑같습니다. 김치통 뚜껑에 고무 패킹이 없으면 김치가 금방 쉬어버리잖아요. 바세린이 바로 그 고무 패킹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 요거트랑 콩가루, 쌀뜨물로 넣어준 그 귀한 영양분들이 밤새 날아가지 못하고 피부 속에서 뺑글뺑글 돌면서 계속 흡수되게 만드는 거죠. 다음날 아침에 세수할 때 한번 느껴보세요. 손끝에 닿는 피부결이 비단결처럼 매끄러워서 이게 내 피부 맞아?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딱 쌀알만큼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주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사항. 평소에 얼굴에 기름이 많은 지성 피부이거나 여드름이 잘 나는 분들은 바세린이 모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바세린 대신 평소 쓰시는 수분 크림을 한 번 더 도톰하게 바르고 주무시는 걸 추천합니다. 딱 5일만 저를 믿고 해보세요. 거창하게 마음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장 보러 가셨다가 요거트 한 줄 사오시고 주방에 있는 콩가루랑 쌀뜨물 준비해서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첫날은 좀 촉촉한가 싶으실 거고 3일째 되는 날은 세수할 때 손끝에서 느껴지는 탄력이 다를 거고 대망의 5일째가 지나면 아침에 거울 속에서 10년 전의 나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 그동안 가족들 뒷바라지하느라 자식들 키우느라 정작 거울 속 내 모습은 돌보지 못하고 사셨잖아요. 이제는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들은 충분히 예뻐질 자격이 있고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비싼 돈 들이지 않아도 작은 관심과 정성만 있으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우아하고 아름답게 늙어갈 수 있거든요. 제가 그 길 옆에서 계속 친구처럼 조수처럼 돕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당장 냉장고 문 열고 실천해 보시겠다는 분들, 그리고 5일 뒤에 달라질 내 모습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에 건강하자 라고 남겨주세요. 그 네 글자가 선생님들의 피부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주문이 될 겁니다. 저는 더 알차고 돈 한 푼 안 들지만 효과는 확실한 건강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